이탈리아 베네치아를 본떠 만든 마카오의 한 복합 리조트입니다. 카지노에 가족 휴양이 가능한 호텔과 쇼핑몰, 테마파크까지 갖추고 있는데 2007년 조성 당시 든 돈은 모두 5조 원. 하지만 불과 1년 만에 투자금을 모두 걷어들일 정도로 복합 리조트 사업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까지 비유되고 있을 정도입니다. 현재 우리나라에는 카지노 복합 리조트가 두 군데서 건설 중인데요. 오늘 추가로 인천 영종도에 기반한 인스파이어 IR을 사업자로 최종 선정했습니다. 그 기대 효과와 과제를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국제공항. 인스파이어 복합리조트 부지는 이곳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이미 사업이 추진 중인 복합리조트 두 곳과 함께 세 곳 모두 인천공항 인근에 위치하면서 이른바 복합리조트 삼각벨트가 형성됩니다. 새 사업자는 2019년까지 1조 5천억 원을 투입해 외국인 전용 카지노와 테마파크, 호텔, 그리고 대규모 공연장 등을 지을 계획입니다.
한국의 K-beauty, K-culture, K-food를 즐길 수 있는, 누구나 즐길 수 있는, 누구나 외국인 관광객들 즐길 수 있는 장소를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
한 지역에 여러 복합 리조트들이 모여 있음으로써 집적화 효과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.
계속 걸어 다니면서 이 호텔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하는 식으로 같은 지역 안에 같이 묶여 있는 게 시너지가 훨씬 있습니다.
특히 인천 영종도는 카지노 천국인 마카오에 비해 베이징 등 중국 대도시에서 가까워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유리합니다.
환승 관광객이 1년에 한 230만 명 정도가 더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. 그러면은 공항도 허브공항으로서 역할을 더 확실하게 할 수 있고요.
최근 많은 중국인 관광객이 일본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관련 업계는 복합 리조트 집적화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민경입니다.